와, 팀장님, 여기가 서울특별시 농업기술센터라서 그런지 입구에도 엄청나게 많은 게 있는데 어, 이건 혹시 뭔가요?
네. 네, 그렇죠. 아, 이거는 이 줄이 이렇게 매달려 있죠?
네.
저 끝까지 이렇게 줄이 매달려 있는데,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여기 있는 식물은 나팔꽃이고요. 옆에 있는 거는 풍선초, 그리고 옆에 있는 건 새잎유홍초라고 하는 식물이고요.
네.
얘네들이 이 줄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.
네.
그래서 칠월 말경이면 어, 센터 전면을 갖다가 식물들이 커튼을 이루게 돼요. 그래서 저희가 얘기할 때는 녹색 커튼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
아.
녹색 커튼이 다 설치가 되면, 다 자라나면 어떠한 효과가 생기냐면, 우리가 직사광선 있잖아요.
네.
지금 이렇게 막 비치잖아요.
네.
직사광선을 막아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대리석에 부딪혀서 올라오는 복사열도 막아주고요.
아.
식물 자체에서 내뿜는 수증기라는 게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 뒤편에 오시게 되면 되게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.
아.
그래서 녹색 커튼으로 여름철 냉방 에너지도 절감하고, 그 다음에 보시는 분들이 아주 아우 되게 예쁘네 식물들, 그러면 미관상으로도 좋고요. 여러 가지의 장점들이 있습니다.
음, 녹색 커튼 하나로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는 거네요.
아, 네, 맞습니다.
<laughs> 팀장님, 와, 여기는 옥상인데 이렇게 텃밭도 있고 또 작물도 자라고 있네요.
예. 네. 네. 여기는 이제 옥상농원인데, 여기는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.
어떤 점이 특이한가요?
어, 서울시 경제정책실에서 추진하는 테스트베드 서울이라는 사업이 있거든요.
네.
거기에 이제 실증 연구 사업의 하나로 옥상 공간에 이제 비가 내리게 되면 빗물을 저장할 수 있는 저금통을 갖다 깔고, 그 위에다가 잔디를 심고 채소를 기르는 이러한 정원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아, 그러면 제가 여기 서 있는 이 바닥이 전부 빗물 저금통인 거예요?
음. 네, 이 바닥에 지금 빗물 저금통이 다 이제 촘촘하게 깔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
아.
여기에 저장되는 물량이 우리가 십, 십팔 톤의 물량이 여기에 저장이 돼요.
와, 엄청 많이 되네요.
어, 엄청 많이 되죠? 그러면 그 물량이 어떻게 되느냐면, 작물이 필요로 할 때, 잔디가 물을 먹고 싶을 때는 끌어올려서 물을 먹고요. 또 필요 없을 때는 또 다시 저장이 되고, 이렇게 순환이 되게 돼 있습니다.
음. 아. 진짜 빗물 저금통이네요.
네, 빗물 저금통을 활용한 옥상농원으로 보시면 되겠어요.
<laughs> 아.
그리고 여기 상추 지금 재배하고 있죠?
네.
여기는 적치마 상추, 로메인 상추, 그 다음에 옆에 고추도 자라고 있고요.
로밍.
그 다음에 토마토, 그리고 오이, 가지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은 토란이고요. 옆에는 우리가 매발톱꽃이라고 하는 식물입니다.
아, 어, 정말 매 발톱처럼 생긴 것 같아요.
어? 매발톱 <laughs> 그렇죠?
<laughs> 근데 팀장님, 혹시 이렇게 많은 작물들과 또
예, 매발톱 같이 생겼죠? 네.
음.
빗물, 빗물 저금통까지 이렇게 옥상 위에 올라와 있으면 혹시 위험하진 않나요?
어, 요거는 건물의 안전진단을 받아서 그 우리가 빗물을 팔 톤을 갖다 이제 저장을 한다고 그랬잖아요. 그 정도에도 충분하게 견딜 수 있는 안전진단을 받은 받고서 이제 설치를 했고요.
음.
어, 여기 이 공간에 이러한 우리가 옥상농원이 조성됨으로 인해서 건물 밑에 저희 센터 같은 경우는 대강당이 있어요.
네.
대강당에 어, 온도가, 온도 변화가 좀 심하지 않죠.
아.
여름에는 원래 옥상에 콘크리트 바닥에는 상당히 뜨겁거든요. 근데 이게 설치함으로 인해서 실내 온도가 한 이 도 정도 낮, 낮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
오. 녹색 커튼과 또 같은 효과네요.
음, 녹색 커튼도 여름철에 에너지를 절감한다는 효과가 있고요.
<laughs>
어, 이렇게 옥상 농원도 여름철에는 에너지를 절감해주고 겨울에는 따뜻하니까 또 겨울철 난방 에너지도 절감해 시켜주겠죠? 네.
이렇게 예쁜 조경도 보고 환경 에너지도 아끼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네, 서울에 이런 것들이 많이 보급이 됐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그러게요. <laughs>
<laughs>